그게 여름이었나? 봄이었지. 여름 아니야? 아 이거 게대같지 아, 나한테 저번에 어봤던것 같은데. 엄청 더웠다고 이기한것 같은데. 봄이야. 여름 아니야? 아이, 년년 봄. 봄. 월월 봄. 봄. 봄? 봄. 봄? 3월 3월. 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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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스 진짜 다 있네. 2013년 4월 22일. 봉산동 은하멘션, 만성씨반장 정해진 신다 맞다. 이번 전신 마비 환장이어 그치? 맞아. 나임용되고 나서도 계속 전남만큼 했다. 결국 사망했지. 와, 근데 이 많은 걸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거야? 뭐특급의방이 1등 소방관이 돼가는 성장기라고 나와까 그럼 혹시 그것도 있나? 뭐? 내첫 구급 2012년 6월 30일 그날 일 기억나 내 생애 처음으로 나간 구급 그때의 나 너무 떨렸지 이게 있네 주려로 쓰러진 한 남자, 내가 맡은 첫 임무. 어쩜 그리도 겁이 났을까? 그래, 형은 침착하라고 했어. 잊지 못할 그 날이었지. 무사히 이송해서 다행이었어. 여기에 쓰여 있네 우리의 추억이. 여기에 나. 속에 야 o 다다 있었네 너, 너 그때 진짜 어리버리했는데 너 I 질했던거 내가 I 었잖아너그 u 영창이었어, o 뭐, u 영창. 아 내가 누구한테 배웠는데 영창 네. 2012년 7월 18일 이날 u 기억나 자 you. 노동자 w y 소 u 그때 나는 서웠었지. 이렇게 허리벌떡해서 괜찮아라고 음. 했어. 그 남자를 설득했지. 잊지 못할 그날이었어 음. 여기에 쓰여있네 우리의 추억이. 여기에 남아있네 우리들 기억이. 「ちいそげ」<music> <music>